너무 뭔가 기쁘고 설레면서도 이제 막 끝나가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관객분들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영화 좋으셨다면 주변에도 많은 추천 부탁드릴게요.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부터 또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신하균입니다. 예, 이렇게 휴일에 극장까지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가시면서 맛있는 저녁 식사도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앵커 연출한 정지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좋은 날 극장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좀 어두운 <laughs> 영화라서 마음이 좀 무겁거나 <laughs> 그러실까 봐 좀 염려는 되는데 그래도 오늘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고요. 주변에 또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추천도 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. 좋은 저녁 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 차렷, 인사.
감사합니다.